선배님은 그런 얘기 못 들어봤잖아요.
뭐?
얼짱 얘기 들어봤어? 동물 얘기만 들었지 뭐 하마, 고릴라, 어?
우리 때는 그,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었어.
킹콩. <laughs> 야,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우리 이거. 맛있다.
일찍 일찍 안 다니냐?
<laughs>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일찍 나오셨네요.
네 지인이라 일찍 왔지.
미리 오셔서 빨리. 아, 이제 베스트라니까요.
태균이 지인이니까 오늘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구나. 그냥 진짜 마음 편하게 왔거든.
오늘 뭐 날로 드시려고 했어요?
응? 밥 먹어. 육 분 늦으셨구나.
아, 안녕하세요.
어.
아,
<laughs> 안녕하세요.
어.
오셨네, 오셨네. 어, 나의 best friend.
어.
Best friend야, 베스트. 네, 여기.
둘이 잘 아신다고.
네, 앉으세요.
예.
네. 어, 일찍.
너보다 크다, 야. 얼굴은 너 두 배인데, 네가.
얼굴 크기가 네 배 차이.
제가 인스타를 한번 봐봤거든요, 어제.
인스타에서 보셨다고요? <laughs> 절친이시라면서요?
에? 절친이니까 인스타로 보지.
아, 그죠.
저희 집.
아, 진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절친이면은 그냥 보지 않아?
인스타로 봤는데 얼굴이 진짜로 사진으로 볼 때 너무 작으신 거야.
네.
근데 실제로 보니까 더 작으시네.
아, 절친인데 처음 보는 사이. 아, 이게 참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이 엄청 친한 줄 알았어요.
베스트죠. 오늘부터 베스트?
네.
<laughs> 오늘부터 베스트 안 되잖아요.
<laughs>
오늘 너무 방심하고 왔다 내가. 아.
아니, 그 인사 한번 그래도 하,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배구 선수 김수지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laughs> 김수지 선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우리 여자 배구 이 지금 황금기를 이끌고 계시고 도쿄올림픽 어, 동메달 주역.
네. 네. 야, 네.
에, 도...
동메달 아니고 사.
아, 사강이야? 사강 주역.
동메달의 주역 이런 거는 꼭 넣어주세요.
사강 주역이고 그 여자 배구 미모 top three 안에 들어요. 예.
이거 top three 얘기해줘봐.
Top three가 저기가 있어.
그럼 한국 야구 미모는
Top three가 <laughs> 자, 좋아, 아주 좋았어. 그래가지고 어?
아니 말 바꾸지 말고 왜 편들어줘?
<laughs> 아주 좋았어. 내가 옛날에 나 저기 이십 대 초반 때는 프로야구 그 얼짱 오 대 얼짱 안에 들었지.
아니 게스트, 게스트가 왔으면 인사도 시키고 소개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지가 오 대 얼짱 안에 들었다니 자기 얘기를 계속 하려고 그러니까.
아니, 아니, 아니 일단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이제 인사를 이제.
근데 네가 오 대 얼짱은 왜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예?
얼짱이란 단어도 너무 옛날 단어 같은데.
아 진짜 옛날 사람이야 쟤.
선배님은 그런 얘기 못 들어봤잖아요.
뭐
얼짱 얘기 들어봤어? 동물 얘기만 들었지 뭐 하마, 고릴라, 어?
우리 때는 그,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었어.
킹콩.
아 초면에 세게 웃으시네요. 어? 아 김태균 지인 맞네 진짜.
아니 우리 베스트니까.
<laughs>
한화이글즈 팬이라고 하시던데.
선수실 때. 네.
예전에 한화에서 시구도 하셨죠?
네, 작년에 했었어요.
뭐, 어. 어?
어, 얘.
그 전에도 했는데?
아, 한 번.
요번에 한 번이에요?
네, 작년에.
아, 넌 정...
그 전에는 딴 사람이야? 누구야?
김연경.
아, 김희진 선수. 청주에서 그 시합할 때 만나서 점심 먹다가, 예, 그래가지고 어 그러면서 뭐 그
어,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닮았다고 서로. 닮은 꼴이라고 뭐 엄청 좋아하던데?
아, 같이 계시던 선수분들이 아 얘가 여자 김태균이에요 이러는 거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갖고 어, 김희진 선수한테 뭔가 되게 이쁘게 생겼잖아요. 속으로 나는 좋았지. 예, 여자 김태균이라고 하니까 예, 닮았대요. 베스트 하기로 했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laughs>
킹크랩 좋아하세요? 킹크랩.
네, 다 잘 먹어요.
대게 좋아하세요?
네.
네? 아니, 한번 보실래요?
대게 킹크랩.
킹크랩, 킹크랩.
네. 원래 근데 킹크랩이
아니 왜 너가 얘기를 해 지금?
아, 아니지.
킹크랩 할게요, 킹크랩.
예,
킹크랩.
뭐 베스트 하기로 했으니까 뭐.
킹크랩. 그러니까 예, 우리 베,
아,
<laughs>
베스트예요 우리.
저희 킹크랩 이렇게 하나씩 주시고요. 대게도 맛만 보게 두 마리씩 이렇게 놔주세요. 네. 이건 뭐예요?
물회예요.
아, 뭐예요?
어, 어 그러면 킹크랩을 물회로 해주는 거예요?
하... 조금 애가 모자라요.
근데 그럼 더 짜나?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고서 예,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응?
네.
동네 바보 오빠?
그래, 이제 우리 한 십 분 만에 베스트 됐으니까 편하게 해, 괜찮아.
애는 착해.
<laughs> 근데 우리는 수지만 올 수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어, 좀 있으면 그 원더걸스 수지도 오실 거야.
우연히.
어떻게 원더걸스 수지는 난 처음, 원더걸스에 수지가 있었어?
원더걸스가
원더걸스가 아니라 미스에이.
아, 미스 A.
아, 미스 A.
<laughs>
진짜 아는 게 이거 저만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나나?
나올 거예요.
원래 이렇게 많이 나와요?
네.
아, 아 예.
원래 저희 나오는 대로.
예.
아, 아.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아셨는데?
여기 옆에 갈비집이랑 게장집이 맛있는 데가 있는데 우리 애들 둘이 이 게를 좋아해.
음. 고기 먹고 여기로 넘어오는 거야?
아니 아니.
아, 후식으로.
게장 먹고 저희 고기 먹고 아무튼 그래서 쪄갖고 포장해서 가서.
어. 어. 저쪽 가족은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고기 먹고 <laughs> 저쪽 가족 이쪽 말고.
저쪽 가족? 나는 저쪽이냐?
근데 수지 씨 여자 배구 고등학교가 수원 쪽에 있어요?
네. 경기도에 여고가 배구가 있는 데가 수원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때.
한일, 한일
아, 하나밖에 없어요?
네, 맞아요.
어릴 때 사진 봤더니 김연경 하고 이렇게 키가 차이가 나던데.
네, 맞아요. 어릴 때, 완전 아기 때부터 항상 그 또래들보다 머리 하나 꼭 더 있었고, 연경이는 저보다 그 작은 또래들 중에서도 조금 더 작은 편이었어요.
아,
어.
동생도 키가
칠십, 팔, 구 정도 돼요.
아, 동생 배구했는데,
동생도 배구.
네, 은퇴했어요.
어, 근데 키 차이가 좀 나더라고.
부모님이 다 배구를.
네, 어릴 때 맞으면서 컸죠, 엄마한테.
어?
<laughs> 약간
아, 초등학교 때.
네, 그러다가 제가 좀 통통했거든요, 어릴 때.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제가 갑자기 살이 빼고 싶었나 봐요. 갑자기 그냥 자연스럽게 하, 하게 됐어요.
살 빼려고.
엄마한테 나 배구할래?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무리 먹어도 안 찔 것 같잖아.
음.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항상 말라 있으니까. 그래서 부럽다 했는데 찌는 체질인가 보네.
음.
네, 맞아요.
음.
관리해야 돼요.
야, 살 빼려고 했다가 도쿄올림픽 사 강 어? 주역이 돼버렸네.
은퇴하면 합류해야겠다. <laughs> 공각관 운동 중에 야구만 식단 조절 안 하고 나머지는 다 체중.
야구도 하거든?
근데 계속 중간중간 뭐 먹던데요?
그렇지.
네, 체력 소비가 이제 크니까.
제일 좋아하시던 간식이 뭐예요?
아니 뭐 그냥 다 똑같지 뭐. 고기 아니면은 뭐 끝나면 왜 아니 끝나면 일단 무조건 고기.
고기가 간...
일단 끝나면 고기
아,
간식이라면서요.
먹잖아요. 운동 다 그러잖아요.
아니요, 안 그래요. <laughs>
힘들어서 고기가 안 들어가.
네, 맞아요.
어.
어.
힘들어서 고기를 못 먹어.
배구도 또 뛰시니까.
배구도 별로 보니까 뭐 별로 뛰는 것 같지도 않던데 뭘. 어? 배구 뭐 그냥 제자리 서가지고 점프만 하잖아요.
너 배구 엄청 뛰어. 하나 성공하면 신나갖고 자기들끼리 뛰면서 소리 엄청 질러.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그게 제일 많이 뛰어.
맞아요. 그게 더
그거 저기 아니야. 몸,
어.
힘들어요.
몸 굳을까봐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거 막 열심히 안 뛰지?
한 번 하고. 어?
그럼 되게 열심히 안 하는 것 같다.
맞아요.
다 같이
맞아요.
그렇게?
맞아요.
소리 지르면서 뛰어야 돼.
못할 때일수록 더 뛰어요.
어. 우리 좀 먹으면서 좀.
예, 식사하시죠.
어, 지금 비시즌이죠?
네.
어.
아직 휴가 기간이에요.
시즌 끝나고 얼마 동안 휴가예요?
보통은 사 주에서 길면 육 주 정도인데 저희가 제 에프에이로 하면서 좀 쉬었고
어. 아야, 너 그거 자꾸 소리 내면서 그렇게 먹고 있냐 말하는데.
먹으라며.
포지션이 뭐야?
어, 저기 저기에요.
숏?
브로커.
브로커?
음, 브로킹.
아, 배 하나
브로커는 그 연결해주는 브로커 얘기하는 거야? <laughs>
브로커. 화이팅! 어, 궁금한 게 리베로는 스파이크를 못 해요?
반칙이죠.
아, 반칙이에요?
네.
그럼 리베로가 봐봐, 예를 들어서 저 멀리 갔어요. 근데 그게 세 번째야.
음.
그럼 그걸 넘겨야 되잖아, 절로.
넘기면 어.
네.
그거는 괜찮은 거예요?
네, 괜찮아요.
어, 그거는 괜찮고.
발로 차서 넘겨도 되고
네, 맞아요.
발로 차도 돼요?
다 돼.
네, 다 몸 어디로 해도 돼요.
몸 다 돼.
근데 이제 손으로 이제 뭐 이렇게 두 번 친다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들어서 올린다던가 이런 거는 반칙이고 머리로 넘겨도 되고.
어, 어, 헤딩해도?
어, 머리.
머리로 치신 적도 있어요?
올림픽 때 보신 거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머리.
<laughs> 올림픽 때 보신 거 말씀하시는 거죠? 어, 진짜 아팠어요.
어.
아, 아플 것 같더라. 아.
뭐 많이 맞아보긴 했는데 그것 중에서도 좀 <laughs> 네, 그 와중에도 만약에 맞고 넘어가는데 득점이 있다 그러면 아픈데 좋죠.
음. 그렇지. 음.
좋긴 좋죠.
그럼 또 뛰어야 되는데.
네, 맞아요.
어. 소리 지르면서 아파도 막 뛰어야 돼.
<laughs> 맞아요.
<laughs> 밥 안 먹어요 우리?
아, 이게 뭐예요?
우와.
아, 대게 두 마리, 킹크랩 한 마리.
야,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우리 이거.
한 사람 거예요?
어, 한 사람.
예?
<laughs>
못 먹으면 못 가.
어떻게, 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와, 그릇도 뜨겁나요?
야, 이 좋다.
접시 뜨겁대요, 형 조심.
아, 뜨거. 어.
몇 번을 말해요 지금?
그러니까 쟤는 맞아봐야 아픈 걸 아는 애야.
아, 그 어떻게 이거 자극을 좀 놔야 돼.
맞아봐야.
아니, 이거 좀 어떻게 좀 해줘야 돼.
다 경험해봐야 돼 쟤는.
요게 보통 몇 인이 먹는 거예요?
이거는 보통 사 인에서 오 인이에요.
아.
그런 거 왜 먹?
왜 그걸 직접 정하세요?
직접 정한.
걔는 그리고 포만감이 없어요.
네?
어, 금방 들어가.
금방 소화돼.
금방 들어가.
어.
아, 자, 먹겠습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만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맛있어.
음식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 적이 없어가지고 젓가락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드십시오. 이건 살을 좀 발라서 게딱지 위에 올려야 돼.
어?
여기 찍어 먹지 않아요, 보통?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드실 줄 아네.
<laughs> 맞죠?
아, 먹어본 놈이야.
음.
<laughs>
아유, 잘 먹네.
야, 이런 것도 참 발라서 나오면 좋은데.
뭐를? 야, 왜 입에다 넣어달라고 그래라 그냥.
아니, 우리 제주도에서 너무 좋았잖아. 갈치도 막 그냥 막 다 살로 다 뼈 다 발라 있고 막.
태균이가 제주도랑 잘 맞는 것 같아.
제주도 가보셨어요?
네, 좋아해요.
아, 좋아해요?
네.
자랑하려고 그랬는데.
아, 좋아.
저 신화월드 가봤어요.
아, 가봤어요?
네. 네, 거기서 음식을 먹진 않았는데 가봤어요.
오.
오.
어.
조식은 안 드셨어요 그날?
네.
아.
어이.
조식을 먹어본 기억이 잘 없어.
아, 이거 호텔 숙박은 조식이 꽃인데 진짜.
그 얘기 어제 듣고 찔려가지고.
음.
아, 호텔 왜 가? 조식 먹으러 가잖아. 호텔의 꽃은 조식이지. 아침 먹으려고 자는 사람이 얼마?
그 시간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어, 그 저 베이컨 한 근 먹으면 힘이 그냥.
와, 한근.
맞아. 조식은 그거 계란 치즈에다 이렇게 막 해주는 거.
어.
그 뭐지?
스.
스크램블.
아우, 스크램.
오믈렛?
어우.
오, 다 나오네.
<laughs>
오믈렛, 스크램블. 근데 저는 사실 그 조식 먹을 때 제일 좋아하는 건 그거예요. 접시에다 우유를 담아갖고 머핀 있지, 초코 머핀.
접시에다 우유를 담아?
초코 머핀을 거기다 넣어.
이게 말아먹는 거. 저 해봤어요.
어. 와!
<laughs> 진짜 맛있어요.
<laughs> 그거 진짜 이거야.
와, 근데 접시에 말아먹는 게 똑같아.
너무 맛있어 진짜.
네.
되게 부드럽고 이 조식에 종류가 많잖아요.
맞아.
뭐 아몬드 막 이런 것도 있고 종류별로 갖다 먹는 거야.
네. 어.
아, 맛은 그게 최, 최고지.
그대로 있어요. 안 바뀌었어요.
음.
그냥 거의
음.
음.
그런 거 얘기하면 아, 또 뭘 얘기했냐면서 약간 얘기하는 정도.
음.
킹크랩은 몇 미, 수심 몇 미터에서 자라요?
물어봐요, 킹크랩한테. 왜 나한테 그래?
완전 깊은 데 있을걸요, 그죠?
응?
그 방어도 백 미터 넘게 들어가잖아.
어,
얘는 더 깊이 들어갈 거야. 왜냐면은 얘는 헤엄치는 애들이 아니니까 바닥에 기어다녀야 되잖아. 그럼 막 진짜 한 막 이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가 있겠지. 바닥에 기어다니니까.
꽃게는 헤엄쳐.
꽃게 헤엄쳐요?
오,
뭘로 치지?
뒷다리가 이렇게 생겼잖아. 맨 뒷다리, 이건 꽃게 아니잖아.
그러네.
아, 그 아가미 달린 것처럼 이렇게.
어?
아니 거기 <laughs> 아가미가 뭔지 아세요?
지느러미?
여기 옆에 이거 숨 쉬는.
애가 잘 먹는데 알고 먹진 않아.
뭐 드실 때 알고 드세요?
그냥 먹어요.
그죠? 그냥 먹는다니까.
김태균 절친 맞네.
엠지 세대.
음, 엠지들은 그래.
<laughs>
아, 괜찮은데? 음, 킹크랩 좋네.
어,
좋아.
어우, 이쑤시개예요? <laughs> 명품 같은 걸 빼서.
이거 좀 누가 발라줬으면 좋겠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어우.
없어지지가 않는구나.
진짜 열심히 먹고 있는데.
아, 진짜요?
네.
어, 아, 이거 식단 조절 오늘 같은 날은 필요 없잖아요.
네, 오늘은
어.
아니, 요즘에 비시즌 기간인데 오늘은 뭐 스케줄 또 있어요? 요거?
네, 이거 하나 그냥.
아, 그럼 우리 이따 같이 당구 치러 가면 되겠다. 에?
한 게임 할 때마다 한 그릇씩 먹을까? 하면 와. 아, 너 진짜. 아, 왜 부어? 나 찍먹인데.
부어 먹는 부어. 아, 탕수육은 부어야죠. 아, 이거 뭐 탕수육.
아, 진짜 나 딴 거 하는 동안은 부으면 어떡해.
아니, 탕수육은 부어 먹는 거.
그런 걸 잘 못해요.
아, 진짜? 당구 못해요?
네.
그럼 취미 뭐예요?
저 그냥 누워있는 거.
아, 그래서 몸 관리를 잘 하시는구나.
아니 뭐 이렇게 찾아보니까 와플 기계도 있고 집에.
아, 그런 거 홈카페하고 이런 것도 따라하는 것도 재밌어 하긴 하는데 보통은 누워있는 거.
응.
그것도 이제 귀찮아서.
<laughs> 평균적으로 얘 말씀을
아, 너무 힘들게
어.
드리면, 네, 그냥
운동하시니까 집에서 그냥 쉬시는 거예요.
그냥 그것도 운동이야.
평균적으로.
태균이랑 잘 맞는다.
맞아요. 다음에 쓸 힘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그 해설하면서 좀 약간 에너지가 완전 빡 털리니까 약간 집에 있는 시간이 이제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어. 어, 해설에도 많이 진이 빠지지.
음.
운동하는 것보다 더 힘들었어요.
맞아.
엄청 에너지 소모가 크더라고요.
맞아, 맞아.
태균이도 에너지 소모가 크지, 해설할 때.
어, 최근에 뭐 해설 어디 경기 하셨어요?
아우.
기억이 안 나지.
했어, 저기.
저기.
저기?
저번에 대전 한번 갔다 왔잖아요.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laughs> 나한테 얘기하면 어떡해.
그 문동주라고, 문동주라고 백육십 던지는 애 있어요.
어, 예.
야, 올해 한화 걔 때문에 잘할 거라며.
잘하고 있잖아. 지금 한 단계 올라왔어. 구 위야.
어?
케이티 저기 그 동생 남편이 있거든요.
아, 진짜요?
그 트레이너로.
아.
아. 어, 또 그 친구분이 거기 남편분 계세요?
어.
네. <laughs>
동생, 동생. 아, 귀등으로 들으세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자기 얘기만 어? 머릿속에 있고 남의 얘기는 그냥 흘려들어.
어.
<laughs> 아.
아.
어, 우리 김수지 씨 별명 없어요?
거북이.
거북이?
왜?
안 움직여서, 안 움직여서.
친구들이 느려서.
느려서?
네.
영어 이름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그럼 저기 하면 미국 이름 저기 하면 티슈.
어? 휴지?
수지에서 휴지로.
재미도 없고.
일단 던지고 약간 이렇게 웃고 이렇게 봐요.
아.
<laughs> 항상 그 딱 던져놓고요. 그 표정이 항상 이렇게.
태균이 형 영어 이름 있어요?
어.
다 파악했네.
<laughs> 나 영어 이름 있잖아. 그때 선배님 줘줬잖아.
뭐였죠?
바이러스.
바이러스.
<laughs> 아, 바이러스.
큰 바이러스?
음, 선배님이 줘줬잖아.
빅 바이러스?
음.
진짜 못 살겠다, 쟤 때문에.
우리 이거 게딱지 남겨야 되죠? 그 밥 볶지 않나? 여기다?
배고파?
아니, 식사해야 되잖아요. 우리 밥 볶아주잖아, 여기. 여기 원래 볶아주잖아, 여기.
아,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하나 남겨놓으세요.
아, 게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밥 볶아야 되니까.
아니요, 잘 먹는데 저 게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네. 네.
음.
에? 세 마리인데요?
그 세 마리가 그 세 마리가 아니.
근데 게는 다리에만 살이 있어서 금방이야. 아유, 태균이 이제 어디 가서 어? 절친 생겼다고 하고 다니겠네. 배구, 여자 배구 선수 중에 이제 절친이 생겨.
당연하지. 아, 이제 배구 시즌에 배구장 가야겠다.
어.
오.
뭐 먹으러?
어.
그럼 김수지 선수께서는 어릴 때 부모님한테도 배우신 거예요? 배구를?
네, 중학교 때 배웠어요.
아, 진짜 힘들었겠다.
아니, 그 더 맞고 그랬다며.
그것도 그렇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배구 안 했다고 안 맞은 건
맞은 건 이미 빼고.
이거 뭐.
아니어가지고.
<laughs>
네, 이게 뭐 방학 때도 뭐 숙제 안 하고 이러면은 맞잖아요.
아,
그리고 쉬는 날 같은 날 뭐 운동 맨날 하다가 하루 막 이렇게 쉬는데 나도 시간 애들이랑 영화관도 가고 싶고 막 이렇게 막 쉬고 싶은데 꼭 어디 끌고 가서 그 비닐하우스 같은 거 져놓고 거기서 야구 시켰어요.
나도 여덟 시, 아홉 시쯤 개인 연습 끝나잖아. 그래서 나는 그럼 밤에 그럼 집에서 와서 막 볼 잡아주고 슛 쏘고 그러고서 제일 늦게 무조건 연습하고 갔거든.
어. 뭐 또 저기 저기서 혼자 살겠다고 또 저렇게 얘기해.
어?
아유.
뭐라고?
거기서 또 혼자 살겠다고 또 그렇게 얘기해.
혼자 살겠다고가 아니지. 이제 더 잘하고 싶으니까 그런 거지.
아니 우리는 다 지금 저 엄마 아빠 욕하면서 <laughs> 우리는 운동시켜서 짜증났다고 하고 잔소리했다고 하고 이러고 있는데 자기는 다 보내놓고 알아서 가서 했다.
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게 다 지네 잘 되라고 하는 건데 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거죠.
아유 그럼 이제 아름답게 잘 마무리하네.
예.
어버이날에는 뭐 하셨어요?
어, 꽃, 꽃, 꽃 그냥 뭐. 어. 카네이션 이런 거.
어?
카네이션 뭐 이런 거.
그날 좀 뭐 그날 야구도 없었을 텐데.
예? 그게 언제 그때 일이 언젠데 내가 그걸 알겠어.
이번 주 월요일인데?
지금 며칠, 삼 일 전인데. <laughs>
아, 광화문 갔다. 광화문.
강.
광화문. 광화문 가, 가봤어요?
<laughs> 네.
태균아, 걔 다 먹었어?
수줍음 많이 타.
오.
네, 네. 뼈,
아니 왜 안?
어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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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주세요.
이거 뭐 다음 없어?
너 저 홍게 무한리필 먹을래?
홍게 라면 뭐 이런 거 없나?
있어 있어 있어.
그리고 라면 하나씩 밥 하나씩 해드릴까요?
예. 예.
뚜껑은 어떤 걸로 드릴까요?
저는 대게가 나을 것 같아요.
네.
전 없는데.
다 드셨네요.
이게 뭐예요?
조개탕이에요. 조개탕이에요. 밥이 나오면 조개탕을 드려요.
아, 탕도 시원시원하게 크네요. 예.
네, 고맙습니다.
태균이 형 오늘 머리는 레고 스타일로 잘라달라고 하신 거예요?
어, 어, 어. 여기 저기 이거 그거 때 때.
레고 이거 씌우는 거 있잖아. 어.
아, 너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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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 아니
딱딱했어갖고 그 사람.
씌우는 거.
요즘에 계속 여기를 쫙 이렇게 동그랗게 했더니 오늘은 좀 각 좀 만들어 달라고 했어. 오늘 저기 김수지 선수 오니까
너 제주도에서도 각 살발해.
<laughs> 그때도 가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laughs>
정말 살벌하다.
아, 좀 라면이 매콤하네.
어.
아.
어, 태균 형 뭘 넣는 거예요?
게, 게, 게.
살을 발라놨었어요?
예. 라면 넣으려고 아까 발라놨지.
와, 아니 많이도 모아놓으셨네요. <laughs> 어우,
아우.
음.
어우.
아우. 아우. 매콤해. 태균아, 뭐 며칠 안 먹었어? <laughs> 말도 없이 그렇게 계속 먹기만 해?
아, 나 임플란트 했잖아. 며칠 동안 며칠 못 먹었어.
임플란트에서 그렇게 열심히 먹는 거야?
진짜 며칠 못 드셨어요?
여기 임플란트 했거든요, 여기. 지금 그래서 여기 막 부은 거예요. 얼굴 좀 커졌어요. 원래 얼굴 좀 작은데.
야, 어차피 네 오른쪽까지 잘 안 보여. <laughs> 그렇게 들이대지 마.
<laughs> 아.
형 엠비티아이가 뭐였죠?
나?
도라이?
<laughs> 아이에스에프피?
아이에스에프피. 아이엔에프피에이.
네. 어우, 기억.
엠비티아이 뭐예요?
저 아이에스에프제이.
그럼 누워있는 게 계획이.
그러니까 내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고, 난 언제 일어날 거고, 일어나서 뭘 할 거고, 뭐 이런 계획이 있어요.
아, 아 계획적이다.
네.
아니, 그거는 다 아는 거 아니야.
<laughs>
당연히 누워있으면 언제까지 있을 거고 일어나서 뭐.
아니, 그게 계획 없이 그냥 아, 나 모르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계획이 있다고 해요.
아,
아마 공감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 음, 진짜 좋잖아요.
어디가?
되게 이해심 넓고, 되게 이해심 넓고 막 우유부단하고
<laughs> 네. <laughs> 되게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laughs> 되게 좋다고 얘기했는데.
아니 그 우유부단이 뭔지 잘 몰라요.
오늘 어떠셨어요? <laughs> 킹크랩이랑 되게 오랜만에 드셨나요?
네, 좀 오랜만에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쌓아놓고 먹은 건 처음이어가지고.
음, 음. <laughs>
네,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음.
저는 오늘 이 저기 우리 어, 킹크 <laughs> 킹크랩 아 너무 만족스럽고 제가 요즘에 그 임플란트를
저 누가 물어봤어요? 손 들어 누구야?
어?
하면서 좀 며칠 식사량을 좀 조절을 못 해가지고 오늘 좀 부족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예.
네.
우리 어제 왜 걱정한 거야?
네.
태균이 이 아파서 밥 못 먹으면 어떡하지 하고 우리 왜 걱정한 거야?
아니 걱정했어요? 왜 걱정했어?
했는데 제일 많이 처먹더라.
라면 있냐고.
와.
차렷 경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쑥스러워. 차력 경례하는데 쑥스러워.